안녕하세요, 돈자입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주요 일일 퀘스트 3가지인데요. 우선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일 퀘스트는 헤이븐 일일 퀘스트입니다. 헤이븐 스토리퀘를 진행한 후 NPC 외노리로부터 수주 가능한 이 퀘스트는 총 3가지 일일 퀘스트를 모두 진행해야지 완료되는 형식으로 의뢰 NPC들은 헤이븐 전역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헤이븐 1퀘는 조금 특이하게 정해진 틀 없이 자신이 받고 싶은 NPC에게 가셔서 퀘스트를 받은 후 완료하시면 됩니다. 각 NPC마다 정해진 일일 퀘스트가 있으며 난이도 차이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더 편하고 더 좋은 퀘스트가 존재합니다. 저는 블랙헤븐 입구에 있는 NPC에게 퀘스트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블랙헤븐 입구입니다. 앞에 보이는 NPC에게 퀘스트를 받아줍시다. 수리로봇 300마리 처치가 나왔네요. 수리로봇은 스크라인 2, 블랙헤븐 갑판 1, 블랙헤븐 입구에 분포되어 있으며 저는 바로 옆 맵인 블랙헤븐 갑판 1으로 가서 퀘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맵 중 원하시는 곳에서 300마리를 잡으시면 됩니다. 블랙헤븐 입구는 몹이 섞여 나오기 때문에 저는 오로지 수리로봇만 젠되는 블랙헤븐 갑판 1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300마리를 모두 잡았습니다. 블랙헤븐 입구에서 받는 처치류 퀘스트는 완료 NPC가 의뢰했던 NPC이므로 바로 돌아가셔서 완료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받은 퀘스트는 외부용 사이렌 50개 수집 퀘스트네요. 외부용 사이렌은 강화된 외부 경비 로봇이 드랍하며 드랍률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받는 퀘스트 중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는 퀘스트인데요. 강화된 외부 경비 로봇은 블랙헤븐 입구, 블랙헤븐 갑판 2, 블랙헤븐 갑판 3에 젠되며 저는 블랙헤븐 갑판 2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집 퀘스트 같은 경우 완료 NPC가 따로 존재하니 반드시 퀘스트 내용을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외부용 사이렌은 블랙헤븐 교차로 2에 있는 NPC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완료 후 다시 블랙헤븐 입구에 와서 세 번째 마지막 퀘스트를 받습니다. 세 번째 퀘스트는 다시 처치 퀘스트네요. 미사일 안드로이드 블루를 12마리 잡아달라 합니다. 미사일 안드로이드 블루는 블랙헤븐 갑판 1, 블랙헤븐 입구, 블랙헤븐 갑판 2에서 젠되며 맵당 최대 4마리까지 젠됩니다. 젠 시간은 5분에서 10분 정도라 하니 젠을 기다리기 귀찮으신 분들은 채널을 이동하셔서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2마리를 모두 잡았습니다. 경쟁자가 없으니 3분도 안 돼 완료했네요. 추가로 퀘스트 중 게오르크를 8마리 잡거나 게오르크의 드릴을 2개 모아달라고 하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게오르크는 블랙헤븐 갑판 3에 등장하며 한 맵에 최대 4마리까지 젠됩니다. 미사일 안드로이드 블루와 같이 젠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채널을 이동하셔서 찾아주시면 금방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퀘스트는 버려진 야영지 1일 퀘스트입니다. 헤이븐 1퀘와 다르게 버려진 야영지 1퀘는 한 NPC에게 모두 수주할 수 있으며 스토리 퀘스트도 단순 대화만으로 끝나기 때문에 매우 간단합니다. 헤이븐 1일 퀘스트는 3개의 1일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면 보상을 한 번에 지불하는 형식이었다면 버려진 야영지 1퀘는 각 3개의 퀘스트에 보상이 존재하며 3개 모두 완료할 시 추가 보상이 주어지는 형식입니다. 헤이븐 1퀘보다는 레벨대가 살짝 높으며 지형도 좋지 않지만 소요시간은 비슷합니다. 각 지역당 퀘스트는 약 5분에서 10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20분 정도만 투자하셔도 약 2천만원의 수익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앞서 두 가지 1일 퀘스트는 국민 세트인 앱솔랩스 세트를 구매하기 위한 재료를 구하는 1일 퀘스트입니다. 국민 세트인 만큼 수요가 많기 때문에 보상으로 받는 재료 아이템을 경매장에 판매하시면 쏠쏠한 돈벌이가 됩니다. 세 번째 퀘스트는 크리티아스 1일 퀘스트입니다. 스토리 퀘스트를 모두 진행하셔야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생소한 퀘스트지만 퀘스트 보상으로 카오스 루타비스, 하드매그너스, 여제 재입장권을 판매하기 때문에 고스펙 분들이라면 간간히 진행하시는 1일 퀘스트입니다. 오후 12시를 기준으로 리셋되면 퀘스트를 왼쪽 전구를 통해 수주하시면 됩니다. 크리티아스 1일 퀘스트는 총 3가지 단계로 진행되며 각 퀘스트를 완료하셔야지 다음 퀘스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의뢰 완료와 수주 모두 왼쪽 전구 UI를 통해 가능합니다. 언젠간 잡을 수 있는 보스들을 위해 꾸준히 1일 퀘스트를 진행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메이플스토리에 있는 많은 1일 퀘스트 중 주요 1일 퀘스트 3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소개해드린 3가지 1일 퀘스트는 시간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은 1일 퀘스트이므로 시간이 남으시거나 돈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하루하루 빠지지 말고 진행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